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한국인 여행자들에게 핫산네로 잘 알려진 메르주가의 인기 호텔 Dar Marhaba입니다. 모래빛의 따뜻한 브라운톤 외관과 함께 로비로 들어서면 아늑하고 환영받는 느낌이 가득해요. 저는 이른 새벽에 도착하는 바람에 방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지만 걱정은 no! 방이 준비될 때까지 waiting 라운지에서 쉬면서 조식 뷔페도 먼저 이용할 수 있었어요. 호텔 중앙에는 모로코 전통 리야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중앙 분수대와 개방된 천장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조식은 다양한 종류의 빵, 팬케이크, 잼과 과일, 요거트, 주스, 커피가 나오는 기본 뷔페에 자리에 앉자마자 바로 조리해주는 오믈렛과 진짜 맛있었던 따끈한 Moroccan 크레페까지 간단하지만 정성이 느껴졌고 든든한 아침이었어요. 디너 코스는 상상 이상이었어요. 따끈한 스프로 시작해서 Salad.
Salad with potatoes, eggplant with pepper, okay, and rice. Next, they have couscous.
양파와 건포도가 올라간 버터의 풍미가 느껴지는 쿠스쿠스.
Wow. Thank you.
Marhaba.
메인으로 나온 닭고기 타진과 마무리로 디저트까지 이 모든 것이 숙소비에 다 포함된 가격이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자, 이제 밥을 다 먹었으니 호텔 부대 시설을 보여드릴게요. 호텔 외관은 부드러운 모래 색깔의 건물과 푸른 하늘, 그리고 그 앞에 자리 잡은 수영장이 어우러져 마치 오아시스처럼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냅니다. 단순한 숙소가 아니라 머무는 것 자체가 힐링이 되는 공간이에요. 이번엔 제가 묵었던 호텔룸을 소개해 드릴게요. 3월이 비수기라 그런지 운이 좋게도 넓은 double bedroom을 혼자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이 모든 게 1박에 20유로! 조식과 디너까지 포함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객실은 싱글, 더블, triple, family room 등 다양한 옵션이 있으며 모두 에어컨과 히터 그리고 전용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약은 아주 간편해요. 카카오톡으로 핫산에게 연락하면 호텔 숙박과 사막 투어 옵션까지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어요. ATV나 지프 투어도 옵션으로 추가 가능합니다. 호텔 바로 앞에서 바라보는 이 풍경, 끝없이 펼쳐진 사막과 푸른 하늘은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지만 무엇보다도 핫산네는 그야말로 가성비 끝판왕, 별 5개로도 부족한 경험이었고 모로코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려요. 다음 편 핫산네 사막 투어 영상도 꼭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